예, 안녕하십니까. 2021년 9월 14일 화요일 아침, 여러분의 길벗 임성택과 함께하는 열린 사회 아침 방송 지금 그리고 여기, 지금 여러분 듣고 계시는 이 찬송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 찬송을 들으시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주여 지켜 주옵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한 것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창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여.
예, 천국 그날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옵소서. 정말로 지켜주시기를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들 기사, 신문, 뉴스 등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어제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순항미사일을 발사했다. 그래서 7,580초를 비행했는데 무려 1,500km의 거리를 날아가서 표적에 명중시켰다고 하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게 보도가 사실이면 금년에 발사한 북한의 미사일 중에서 가장 장거리인데요. 3월 동해상으로 발사했던 미사일이 200km, 그리고 이제 이번이 네 번째 발사한 건데 1월 22일과 3월 21일에 단거리 순항미사일, 25일에 탄도미사일을 쐈죠. 그리고 지금 이제 근자에 쏜 것인데, 이제 이 미사일은 이동식 발사 차량, 보통 이렇게 고정이 아니라 차에 싣고 다니면서 쏘는 그런 미사일이고, GPS 시스템이 워낙 잘 갖춰져서 그 유도형, 소위 미국의 크루즈 미사일 같은 거죠. 이런 미사일을 쐈는데 정말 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발사돼서 북한 조선중앙이 발표하기 전까지 우리나라 군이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뭐 군은 그것을 감지하고 보도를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중앙조선통신이 발표하기 전까지. 그러나 감지하지 못했다면 그건 정말 큰 문제고요. 감지하고도 발표하지 않았다면 군은 그 정보를 국민에게 숨긴 것이니까 이것도 보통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군 자체에서도 말했듯이 이 미사일이, 순항미사일이 지표로부터 1km 정도 굉장히 낮게 날아간대요. 그리고 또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하기 때문에 북한 전역 어디에서 발사될지를 몰라서 그것을 발사를 포착하기가 힘들고 추적하기가 굉장히 힘든다고 그렇게 말해요. <laughs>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만약에 그 미사일이 한반도로 날아와서 어디 떨어졌다고, 그래서 실제로 국민이 피해를 입었다고 하면 그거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책임은 고사하고 그 결과에 관해서 그 비극적인 상황을 어떻게 할 거냐고요. 정상적인 나라에서 군의 존재 이유는 전쟁 억지력입니다. 뭐 이렇게 남의 나라를 빼앗고 침략하기 위한 군대가 아니라 정말 정상적인 국가의 군대의 가장 책무는 자기 조국 본토로 넘어오는 위협을 가하는 모든 적의 세력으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게 정상적인 국가의 군대입니다. 그러니 이 정상적인 국가의 군대의 최고 최선의 사명이 경계입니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그 얘기 들으셨겠죠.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있어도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없다. 전쟁을 하다 보면, 작전을 수행하다 보면 실패할 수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전투에 질 수도 있다고요. 작전에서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그야말로 전장에서의 승패는 병가지 상사라서 전투 중에 일어나는 이 모든 실패와 그런 것은 전쟁 중에 상시로 있는 일이니까 전쟁에 졌다고 전투에 졌다고 무조건 책망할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없다. 이 경계는 내가 지금 어떤 작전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경계 작전을 하는 거죠. 적의 은밀한 침투나 급작스러운 공격으로부터 아군을 지키고 나아가 국민을 지키는 이 지킴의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그 경계에 실패하면요, 해당 부대가 치명적인 피해를 입고 그 부대가 피해를 입으면 그 부대가 지키는 국민들이 상해를 입어요. 그러니 어떤 경우에도 군은 이 경계의 실패를 인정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다 져야 하는 겁니다. 이 말을 뒤집어 바꾸면 군은 경계에 실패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번에 북한 미사일이 날아갔습니다. 이것을 상대 북한이 스스로 발표할 때까지 몰랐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알면서도 발표 안 했다고 하는 것은 더 큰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런 면에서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군대가, 국군이 지금 얼마나 안보 불감증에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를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이 군은 단 1%의 전쟁 가능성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이게 충공 이야기도 하죠. 군은 단 1%의 전쟁 가능성도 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평화는 그 국민들의 철저한 위기의식, 아, 이 평화가 깨질지도 모른다고 하는 철저한 위기의식과 그것을 대비하는 준비에서만 지켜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깡패가, 조직폭력배가 우리 민간인들에게 돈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요구하는 것을 상납함으로 지키는 평화, 옛날에 시장에서 이 시장의 상가들을 보호해 준다는 명목으로 조직폭력배가 이 보호비를 뜯어갔죠. 그렇게 지켜지는 평화가 평화냐 이 말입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학교 가서 학교 일진들에게 우리 아이들이 돈을 뜯깁니다. 그 돈을 삥을 뜯기면서 그 아이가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다. 그거 안전하게 다니는 겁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이 국민들이 사회적인 생활을 하면서 지켜지는 안정과 평화는요, 이 강력한 공권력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공권력이 바로 서고 법과 질서가 제대로 지켜질 때 비로소 그런 폭력배나 그런 것들이 잡혀 들어갈 때 사회 안전이 지켜지는 거예요. 우리가 국가적인 국가의 안전도 뭘로 지켜집니까? 강력한 국방력에서 지켜집니다. 이 국방력이 강력할 때 외교가 강한 거예요. 어떤 침략이라도 버틸 수 있는 자체 방어력이 있을 때 우리 외교관들이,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육하는 사람들이 마음 놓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허약한 국방력, 또 구걸하는 국방력, 예를 들어서 북한에게 계속 퍼줌으로 그들로부터 침략하지 않겠다고 하는 보장을 받아내는 그런 식의 안전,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나 지금 이때까지 우리들의 그 정부의 흐름을 보면요, 북한에게 먹여주고 재워주고 필요를 채워줘서 다독거려서 그들로부터 전쟁의 위협을 제거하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까지 모든 경험은 우리가 퍼준 모든 것은 미사일로 돌아왔다고 하는 게, 핵으로 돌아왔다고 하는 게 정직한 평가잖아요. 저 북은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핵을 포기하는 순간에 그들은 정권이 무너진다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의 평화는 어떻게 지켜야 하느냐? 그들의 북핵의 위협으로부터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먼저 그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정보자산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이게 뒤떨어지면 그야말로 뒤통수 얻어맞고 다 깨진 다음에 무엇을 해결할 수 있다. 그건 안 되는 거죠. 저는 지금 우리나라 군대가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해서 모든 군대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이런 군대 의식을 가지고는 절대로 국민을 지킬 수 없어요. 또 정치권 일각에서 그리고 국민들 일부에서 전투기 한 대 사는 값을 가지고 뭐 사회복지에 쓰거나 대국민 지원금에 쓰자고 말하는 것들. 물론 전투기 한 대가 수십억 원이 해요. 뭐 수백억도 하는 게 있다고요. 뭐 심지어 수천억 하는 것도 있다고 그래요. 그 한 대를 구입하지 않음으로 그 많은 돈이 국민의 복지에 쓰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반전주의자들이나 이런 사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보면 국가의 국방력이 든든해야만 복지가 있는 겁니다. 저는 민간인이에요. 군인이 아니에요. 저는 목사예요. 저는 성직자라고요. 전쟁을 예찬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전쟁을 비호할 사람도 아닙니다. 전쟁은 이 땅에서 사라져야 하고요. 전쟁의 모든 아픈 상처는 이 땅에 사라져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어떤 위협으로도 지켜낼 수 있는 강력한 군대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성경도 똑같이 얘기해요. 우리 성경에도 신앙도 보면 있잖아요. 에베소서 6장 13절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것도 악한 날에, 전쟁 때에 우리 스스로를 능히 지켜내고 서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복장을 한번 보실래요? 그런즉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진리의 띠를 허리띠에 띠고요. 의의 호심경, 이 가슴 막이 하는 이 호심경을 흉배를 붙이고요. 평안의 복음으로 예비된 신을 신고 어떻게 가시밭 거치발을 가더라도 내 발이 상하지 아니하는 신발을 신고요. 그 다음에 모든 그 뒤에 날아오는 적의 화살을 막을 수 있는 방패를 들고요. 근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제가 얘기한 띠, 흉배, 갑옷, 방패, 이게 전부 다 투구, 이 전부 다 방어무기입니다. 강력한 전투복장이지만 이거는 나 자신을 지키는 방어복장이라고요. 그 다음에 딱 하나 공격 무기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성령의 검이에요. 이 말씀, 곧 말씀이라고. 근데 이것조차도 성령의 검이에요. 내 검이 아니고. 그러니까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사용하시는 검입니다. 그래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에베소서의 믿음의 군장이 전부 다 경계하는 경계복장입니다. 경계복장입니다. 공격복장이 아니고 나를 지키는, 내가 허리띠를 띠고 흉배를 붙이고 투구를 쓰고 신발을 신는 것도 내 머리와 가슴과 힘을 쓰고 발을 지키는 이런 복장들이에요. 경계복장들입니다. 그래야만 악한 날에 우리를 지킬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는요, 믿음의 생활도 이러하고요. 우리 사회의 안전도 그렇습니다. 절대로 국가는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으로부터 총공권력을 동원해서 그걸 지켜내야 합니다.
표를 의식하고 정치적인 성향이 같다고 해서 그 집단을 보호하거나 그 집단의 폭력성을 방조하게 되면 상하는 건 국민이 상해요. 그런데 오늘 이 시대에 참 안타까운 것은요, 분명히 그들의 집단의 행동이 국민을 상하고 있는데도 그들의 표가 내 표라는 이유만으로 그들을 방조하고 동시에 자기들의 표가 아닌 집단의 행동은 아주 가차없이 경찰력을 동원해서 진압하는 장면, 법적 제도적인 장치를 동원해서 탄압하는 장면들을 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군대는요, 나라와 국민의 생명을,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로 경계에 실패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번의 북한 미사일 발사를 탐지하지 못한 책임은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장관에게 있고요. 그리고 각군 지휘관들과 마지막 그 모니터 앞에 앉아있는 탐지병까지 책임이 있습니다. 각자 이 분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고요. 이 다시 재발할 때는 어떤 처벌도 불사하게 감당하겠다고는 약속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국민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삶을 위협하는 이러한 그 집단 세력들에 대해서 정치적인 성향의 호불호 관계없이 나의 친분의 친소관계에 관계없이 강력하게 공권력이 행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아무 잘못이 없는 국민들, 이 백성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다고요. 우리 선거 국면으로 가면 갈수록 더욱더 많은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요, 자기 표만 생각하고 정말로 자기가 보호해야 할 사람들을 돌아보지 않으면 이 나라는 이리 떼들한테, 승냥이 떼들한테 선량한 국민들이 상하게 돼요. 제발 정치 지도자들, 공권력을 동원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분들, 나라를 지키는 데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분들은 당신들이 돌봐야 하는 어린 생명 하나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책임을 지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다시는 경계에 실패하는 군, 경계에 실패하는 지휘관, 경계에 실패하는 대통령으로부터 공직자들이 우리 땅에는 발붙일 수 없도록 정말 여러분 힘을 다해서 지켜주시고 국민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서요, 정말로 선거 잘하셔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키실 수 있는 사람들로 이 땅을 책임질 수 있게 하는 그런 선택을 우리가 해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있어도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없다.
국민의 안전과 재산을 지키지 못하고 국민의 사회적 평안을 지키지 못하는 그런 위정자들, 그런 집권 세력은 우리에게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신앙인들도 자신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경계 생활에 게을리하지 않기를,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오늘을 위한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전히 우리는 전쟁의 위협에 처해 있습니다. 핵무기로 무장한 북한의 도발이 그렇고 남한의 정치적 사회적 갈등은 전쟁 이상의 두려움과 위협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신앙의 경계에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말씀과 은혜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목요일 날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을 빕니다.